뭔가 고압적인 느낌의 단어들이 탁 튀어나왔네요.
음, 일단 영어는 좀 다 고압적이죠.
<laughs> 예, 근데 이것들은 특히나 더 고압적이네요. <laughs> 소리와 관련돼서 그러니까.
예.
예.
하지만 어, 곰곰이 생각해보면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쓰이는 단어들이기 때문에 다, 혹은 단어들의 조합이기 때문에 뭐 하나하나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.
예. 예. 예.
어, 일단 어, 이번 시간에 설명할 것들은 크게 네 가지, 그리고 혹은 이 네 가지들의 관계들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설명을 할 건데 어, 일단 frequency부터 설명을 해보도록 하죠.
음. 예. 예. Frequency.
네, frequency라는 건 그러니까 한, 우리나 우리말로 바꾸면 진동수라고 할 수 있죠. 그래서 일 초 동안에 어떤 매체가 몇 번이나 진동을 하는가.
음.
그래서 어, 예전에는 씨피에스라는 단위로도 뭐 썼다고는 하는데 이거는 뭐 제대로 산업화가 돼서도 썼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씨피에스라는 거는 어, circles per second라고 할 수 있는 거죠.
예. 예. 예.
그러니까 일 초에 얼만큼 많이 이렇게 진동을 했는가, 움직였는가.
음. 그 진동이라고 하는 파형에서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게 하나의 서클인 거죠.
그렇죠. 하나의 서클이라고. 그렇죠.
그러면 진동이 많다는 건 걔가 빨리 올라갔다 빨리 내려갔다.
그렇죠. 예를 들면 일 초에 열 번 올라갔다 내려갔다.
음, 올라갔다 내려갔다. 예.
그러면 그게 바로 십 헤르츠가 되는 거죠.
음, 예.
그러니까 열 번, 열 번 반복이 되면 십 헤르츠.
예. 그럼 이게 우리 감각에서는 어떻게 받아들여지나요? 헤르츠가 높다, 헤르츠가 낮다라는 건?
어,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 감각기관에서는, 그러니까 귀는 어, 십 헤르츠보다는 만 헤르츠를 더 높은 소리라고 인식을 해요.
음, 그럼 우리가 뭐 소프라노는 헤르츠가 높은 거고, 뭐 뭐죠?
그렇죠.
테, 테너?
테너, 알토, 뭐 이런.
테너, 알토 이런 것들은 헤르츠가 낮은 거고, 여성들의 소리는 헤르츠가 높고, 남성은 일반적으로 헤르츠가 낮은 거라 볼 수 있는 건가요?
그렇죠. 그렇죠. 예. 예.
음,
그리고 혹시 뭐 광고를 떠올려 보자면 뭐 요즘에는 없지만 예전 무선 전화기 광고들 보면 뭐 구백 메가헤르츠 무선 전화기 뭐 이런 말들을, 그러니까 저만 기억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그런 게 있었는데, 그러니까 구백 메가헤르츠라는 거는 메가가 백만이잖아요.
예, 예, 그런 것 같아요. 예,
백만이 맞나요?
메가 뭐 계산해 보면 그 정도 되겠죠.
예, 그러니까 구백 곱하기 백, 백만 그러면 뭐 백만, 천만, 억, 십억, 뭐 몇십억 번을 일 초에 움직이는 전파로 통신을 하겠다.
예.
그러면 이렇게 그게 무선 전화기가 그 정도의 주파수로 통신을 한다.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죠.
어, 그게 광고에 나왔었나요?
그러니까 예전에 한참 뭐 그, 그래서 구백 메가헤르츠 전화기라서 뭐 뭐가 더 좋다 뭐 이런 식으로 막 장점을 홍보하면서 뭐 그랬던 전화.
엄청 오독한 접근이네요.
아, 아, 그쵸.
<laughs> 자기들만 느끼는.
하지만 사람들은 뭔가 메가, 뭐 테라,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, 예, 그러면 사람들은 좋다고 여기는 거죠.
크니까 좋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별로 체감은 되지 않아요. 보통 소리는.
그렇죠.
뭐 컴퓨터가 몇 기가 이렇게 하면 딱 와- 와닿는 게 있지만 아무튼 그렇죠.
예.
예.
자, 그러면 뭐 다음 개념 한번 볼까요?
네.
가청진동수라고 적혀 있네요.
네, 그래서 진동수가 이제 frequency라는 건데 단위는 헤르츠였고, 근데 이제 사람이 들을 수 있는 진동수의 범위가 제한이 돼 있어요.
예. 예.
그래서
이거 학교에서 배웠던 거네요.
어 그랬나요? 저는 사실은 제가 사운드를 나중에 공부할 때 알았던 거고 학교에서 배웠던 경험은 사실 없죠.
예. 예. 과학 시간에 저 배웠었어요. 이십 헤르츠에서 이만 헤르츠.
아, 아, 네, 맞습니다.
맞나요? 이만 헤르츠.
예, 이십 킬로헤르츠.
그래서 뭐 이런 얘기도 있죠. 지구가 돌아가는 소리가 너무 커서, 헤르츠가 너무 커서 우리가 듣지 못하는 거다.
예.
뭐 그런 말도 있던데요.
아, 그, 아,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
예, 왠지 좀 틀리는 말 같기도 해요.
예, 예.
<laughs>
그래서 어쨌든 사람이 들을 수 있는 진동수가 한계가 있는데 이십 헤르츠, 그러니까 공기가 어떤 특정한 소리가 일 초에 이십 번 진동하는 소리부터 이십 케이, 그러니까 K가 천이니까 이십 케이면 이만 번 진동하는 소리까지 사람이 들을 수 있고, 이건 그러니까 굉장히 평균적인 그런 거고 사람마다 달라요.
예. 음. 예. 예. 아,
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뭐 십육 헤르츠, 십이 헤르츠도 소리를 들을 수 있고, 어떤 사람들은 뭐 이십일, 이십일 케이 헤르츠, 뭐 이십이 케이 헤르츠 소리도 들을 수 있고.
아. 그럼 뭐, 뭐 사람들은 다 이십 헤르츠에서 대체로 이, 이만 헤르츠 사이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예민한 사람들은 저기서 일 헤르츠, 이 헤르츠 정도 더 듣고 덜 듣고에 의해서 예민함의 차이가 나는 건가요?
예, 그렇죠. 네. 그 소리에 대해서 예민함의 차이는 그렇죠.
어, 그럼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큰 레인지에서는 다 비슷하지만 정말 정말 미묘한 차이로 예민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게 갈리네요.
예, 예. 그렇죠. 그리고 이 구체적으로 실제로 실생활에도 쓰인 적이 있는 건데, 뭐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영국인지에서부터 시작된 그, 그러니까 이십 킬로헤르츠, 이십 킬로헤르츠에 미- 어, 접근하는 소리를 가지고 어, 벨소리를 만들어서 학생들이 그걸 가지고 이렇게 자기네들끼리 든, 들을 수 있는 예, 그런 걸 했었죠.
어, 예. 아, 아, 아주 버릇없는.
그래서 우리나라에도 한참 유행을 했었던 것 같고,
예. 그래서 이제 어른 좀 연세가 있는 선생님들은 그 소리를 못 들으니까.
예, 그러니까 사람의 귀가 이제 노화가 되면서 점점 들을 수 있는 이 주파수, 그러니까 진동수가 점점 낮아지고 좁아지기 때문에 보통 이제 어른들 뭐 사십 대, 오십 대 어르신들이라고 한다면 뭐 이십 킬로헤르츠까지 못 듣는 분도 굉장히 많고, 또 귀가 많이 혹사면 혹사, 혹사시키면 시킬수록 이 한 번 망가진 귀의 능력은 다시 복구가 되지 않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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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난청. 네.
그러니까 굉장히 좀 무서워, 그러니까 무서운 감각기관이라 볼 수 있는 건데,
그리고 이 고막 자체가 그 소리에 덜 반응하도록 이 변화된 거죠.
예, 그렇죠.
어떻게, 어떻게 보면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.
민감도가 점점 떨어지는 거죠. 뭐 그렇다고 볼 수 있겠죠.
음, 옥타브라는 말이 나와요? 우리 평소에 옥타브라는 얘기 많이 쓰는데.
아, 네. 이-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그 좀 뭐 나중에 어떤 음악과 관련된 얘기를 하면 또 설명을 할 수 있는 거겠지만, 어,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뭐 도레미파솔라시도 해서 도부터 도까지를 일 옥타브라고 하잖아요.
예. 음, 그래요?
근데 아, 네.
<laughs> 예. 예.
그러니까 어, 도 도레미파솔라시도 해서 그 에, 음의 그 도부터 노- 낮은 도부터 높은 도까지를 일 옥타브라고 하는데 이 이십 헤르츠부터 이십 킬로헤르츠에는 총 십 옥타브가 들어있어요.
한음. 예, 예, 예. 음,
그래서 사람이 이 그러니까 그거를 그러니까 음악적으로 표현하면 십 옥타브를 들을 수 있다고 표현하는 거고 정말 어, 순수하게 사운드적인 관점에서만 설명을 하면 이십 헤르츠부터 이십 킬로헤르츠까지 들을 수 있다라는 얘기인 거죠.
음. 어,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 도량형이네요.
그렇죠.
이십 헤르츠에서 이만 헤르츠 사이에 뭐 우리가 그 좀 러프한 단계를 둬서 거의 십 단계로 구분한 거니까 저거는 가청 주파수 안에서의 단위라고 볼 수 있겠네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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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아, 옥타브가.
어떤 사람들은 또 그러니까 뭐 네 번째 옥타브에 솔까지 나는 소리를 낼 수 있다. 뭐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도 있지만 또 어떤 사람들은
아, 네 번째 옥타브에 솔까지 표현한다.
그러니까 예를 들면 나는 그러니까 뭐 나는 노래를 부르는데 내가 낼 수 있는 음은 네 번째 옥타브의 솔이다.
아, 예.
음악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를 하겠죠.
그 무슨 말인가요?
그러니까 이제 가장 낮은 옥타브부터 가장 높은 옥타브까지 있으니까 노래를 자기 음역에 맞는 노래를 불러야 되잖아요.
<laughs> 전혀 와닿지 않네요. 개발자들 용어 같네요. 예. 예. 예.
그러면 이제 그 작곡가가 작 이제 예를 들면 가수한테 곡을 줄 때도 이 사람은 목소리가 여기까지 나니까 이렇게 어느 정도 높은 음까지 나니까 거기에 맞춰서 노래를 만들어야 되잖아요.
예.
그러려면 알아야겠죠.
그럼 도레미파솔라시 도가 일 옥타브인가요?
네, 그러면 그 다음 또 다시 도레미파솔라시도가 또 이 옥타브.
그래요? 그럼 해볼 수 있나요? 서머즈님 해줄 수 있어요?
어, 지금요?
아니, 해보죠.
아, <laughs> 네.
<laughs> 예, 뭐 장난을 못하네요.
음,
그래서 그럼 도레미파솔라시 도 이렇게 한 다음에 거의 높아진 상태에서 다시 한번 도레미파솔라시 도 이렇게 올라가서 그 사람은 네 번을 올라간 다음에 거기서 솔까지 할 수 있다.
그렇죠. 예. 네, 뭐 예를 들면 그런 식으로.
아, 그럼 사실 사 옥타브에 솔까지 하면 굉장히 높게 올라가는 건가 보네요.
예. 음, 뭐 그렇죠.
아, 그러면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거는 십 옥타브까지인데 그 중에 사람이 낼 수 있는 건 보통 오 옥타브 이하라고 뭐 알려져 있는 건가 보네요.
네. 어, 아니 제가 든 건 일단 예시인데 제가 네 번째인지 다섯 번, 그러니까 그 기준이 되는 소리가 있거든요.
예, 예.
그래서 그 보통 기준이 되는 소리가 사백사십 헤르츠의 소리를 도라고 해요.
음, 음,
그건 정해져 있어요. 그러니까 사백사십 헤르츠는 어, 피아노 건반에 있을 때 기준이 되는 도가 도고, 어, 그 윗도는 팔백팔십 헤르츠고요.
음, 음, 예. 아,
그 윗도는 천칠백육십 헤르츠.
음,
그 윗도는 이렇게 두 배씩 높, 헤르츠가 높아지는 특성이 있어요.
음. 그럼 그 헤르츠에 딱 해당되는 파형을 만들면 도라는 소리가 들리는 건가요? 아니면,
그렇죠. 정확하게 도라는 소리가 들리죠.
아, 그래요?
네.
기계적으로 해도 그 소리가 나는 거예요?
네. 그 높이가 나는 거죠.
도라는, 아, 도에 해당되는 높이지, 우리 발음하는 도레 요거는 우리가 편의상 구분시켜 놓은 거에 불과한, 불과한 거군요.
높이의 소리가 나는 거죠. 예. 예. 그렇죠. 그렇죠. 그래서 그러니까 우- 일반인들이 흔히 뭐 삼, 저 여자는 삼 킬로헤르츠의 목소리를 가졌어 이러지 않잖아요.
예.
삼 킬로헤르츠의 높이의 목소리를 가졌어라고 안 하고 저 여자는 되게 목소리가 뭐 높 아니 너무 톤이 높아.
몇 옥타브. 높다. 예.
뭐 저 사람 저음이야. 저 사람은 고음이야라고 얘기하지만 실제로 음악하는 사람들은 이 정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뭐 저 사람은 음역대가 보통 뭐 솔부터 뭐 그다음 그다음 레까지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고.
아, 예. 음악하는 사람들은 아, 그분들은 이제 옥타브 레벨의 얘기를 할 테고 이제 엔지니어들은 헤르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군요.
예. 그렇죠. 그렇죠. 예, 저 사람은 일 킬로헤르츠부터 뭐 이 점 오 킬로헤르츠의 저음을 가지고 있어. 뭐 이런 식으로.
저는 어느 어떤 의미인가요?
글쎄, 재보면 알겠지만 제가 여기서 잘 모르겠네. 한 뭐, 뭐 일, 이 케이에 왔다 갔다 하겠죠?
아, 정말 재밌는 세계네요.
예.
알겠습니다.